사랑하는 성도님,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한 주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는 것 같습니다. 주일 보내고 나면은 월요일인가 싶다가 <laughs> 또 수요일 되고 주말이 되고 또 주일이 되고 굉장히 시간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들 속에서도 우리 마음이 새롭게 다시 다시 변화되고 또 특별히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더욱 확실해지고 또 담대해지고 사랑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이제 보다가 그 하나님의 이름이 어떤 것이 있었는가 이런 것이 한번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소개되어 있는 걸 한번 찾아봤는데 굉장히 많은 그 이름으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그때 그 당시 그 사람에게 보여주셨던 그걸 기반으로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것이 이제 성경의 원어에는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만 알고 있지만은 다양한 이름으로 이제 호칭으로 불리시는 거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엘로힘이라는 것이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특별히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시는, 만들어내신 그 하나님을 일컬어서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말 있죠. 여호와. 이 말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시고요. 또 엘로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세요. 엘로이. 하나님은 나를 살펴주시는 분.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살펴보아 주시고 나에게 필요한 위로도 격려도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삶의 필요들도 채워주시는 분, 그런 살피시는 하나님을 일컬어서 엘로이라고 또 하세요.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아는 것 가운데 하나가 여호와 이레라는 거 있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 삶 가운데 모든 것들을 준비해 주시고 적시에 공급해 주시고 그걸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이레라고 하죠. <clears throat> 또 여호와 삼마라는 이름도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죠. 무소부재, 어느 곳에나 다 계시면서 우리를 헤아려 보시는 분. 그러니까 하나님 안 계신 곳이 없어요. 우리 좋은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같이 계시지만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였을 때도 하나님은 바로 그곳에 여호와 삼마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하나님을 일컬어서 여호와 삼마라고 사람들이 고백하며 불렀던 것이죠. 또 여호와 니시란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승리하게 하시는 분, 전세가 불리하고 사람들이 분명히 패전하고 말 거다, 멸망하고 말 거다라고 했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같이 하셔서 승리를 일으켜 주시는 분, 그분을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또 평강을 주시는 분, 평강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이죠. 여호와 샬롬. <clears throat> 그 외에도 또 뭐 여러 가지 많더라고요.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 여호와 라파라고 부르죠. 또 아도나이라고 부릅니다. The Lord 이 말인데 주인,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내 삶을 내 마음대로 계획하고 행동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 주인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내 인생의 방향을 설정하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분이 이끄신 대로 나아가고자 하는 것, 아도나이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삶이죠. 또 하나, 이건 잘 <clears throat> 저도 잘 못 들어본 거였는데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아마 익숙지 않은 단어일 건데요. 하나님을 일컬어서 자오 히도르라고도 부른대요. 자오 히도르. 예, 어떤 하나님을 일컬어 이렇게 부르냐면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공급해 주시는 분, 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그 자체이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 자오 히도르. 그래서 육신의 목마름은 물론이고 그 마음, 심령, 영혼의 목마름을 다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 바로 자오 히도르라고 합니다. 나함이라는 것도 잘 못 들어보셨죠? 나함. 이건 위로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외로울 때 다가오셔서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힘을 얻도록 위로해 주시는 분. 이것도 잘 못 들어보셨을 텐데 엘칸나라는 것도 있대요. 저도 이건 처음 봤는데 엘칸나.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부르잖아요, 보통. 근데 엘칸나라는 것에 좀 더 확장되어서 포함되어 있는 뜻이 하나님은 사랑은 하시기는 하는데 모든 것을 다해서 사랑하시는 분이다. 아, 이런 걸 표현할 때 엘칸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른대요. 엘칸나. 모든 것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이런 다양한 형태로 우리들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해 주시고 하나님을 다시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시죠. <clears throat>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오늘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가 보았는데요. 이 말씀 속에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어, 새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행함으로 보여주시는 사랑이죠. 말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 행해 주심으로써 그 사랑을 증명해 주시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구 절 앞부분 말씀해 보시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 근데 쉬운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이렇게 사랑한다, 난 너를 생각하고 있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사랑을 보여주셨다. 느낄 수 있을 만큼 확연히 보여주셨다. 다른 성경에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God showed His love among us. 이렇게 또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번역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말로 거칠게 형식적으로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우리의 삶의 웅덩이 가운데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온몸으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우리에게 고백하시고 그 사랑을 우리를 격려해 보여주시는 거죠. <clears throat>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현대인의 성경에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며 인간이 아니시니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어찌 그가 말씀하시고 행하지 않으시며 약속하시고 지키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냥 듣기에 좋은 말로 속삭이고 사탕 발린 말만 하고서 도망가 버리는, 외면해 버리는 하나님이 아니고 당신이 하신 말씀을 끝까지 지키시면서 완벽히 지키시면서 사랑하는 자를 돌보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밀어버리는 거 아니고 전가하는 것도 아니고 당신께서 직접 그 사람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셔서 행함으로 보여주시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본문 구 절 앞부분의 말씀이 바로 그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자기들이 나타나셔서 이미 육체적으로 오시어 그들 가운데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가, 자신들을 사랑하는가를 증명해 보이셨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clears throat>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미움과 오해를 받았어요. 저 광신도다, 광신도. 또 있지도 않은 신을 믿는다라고, 그리고 우리 로마 제국의 방해거리가 되는 그런 족속들이다라는 등 여러 가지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들 주변에 말로라도 누구라도 한 사람 와서 위로하거나 격려하거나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보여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너희는 이미 로마 제국의 식민지이고 앞이 캄캄한 사람들일 뿐이야. 나라는 무슨 나라? 지배자의 발바굽 앞에 있는 그런 존재일 뿐이지 라고 가라앉도록 가라앉도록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직접 그들 가운데 예수님이시죠. 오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당신의 온몸으로 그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 주신 것입니다. 임마누엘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과거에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뭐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직접 당신의 행적으로 나타내 보여주시고 우리 가운데 재오십니다. 우리는 믿음이 적고 우리 일에 너무 바빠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은 분주하게 우리를 위해서 직접 오셔서 일하시는데 우리는 일에, 우리 일에 바빠서 하나님 쳐다보지도 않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긴 뭘 사랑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기는 뭘 지키시냐, 우리 가운데 있기는 뭐가 있냐, 이렇게 불평, 불만하는 경우가 얼마나 더 많습니까? 우리 가운데 직접 행하심으로써 당신의 살아계심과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친밀히 하도록 힘쓰고 또 그 사랑 가운데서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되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의 또 속성, 특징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행동하신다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모른 채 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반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돌보아 주신다 하는 거죠. 십 절 상반절에 보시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이렇게 말했습니다. 좀 더 다르게 표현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뭐 관심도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열심과 노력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다가오셔서 사랑한다고 먼저 고백하시고 듣든 말든 고백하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의 계획을 조금씩 조금씩 자꾸 이루어 나가고 계신다는 거죠. 성경에 맨 처음부터 그런 이야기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 그 두 사람을 보십시오. 그 두 사람은 자기 좋은 일들을 골라가면서 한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이 뭐 하라고 했던 말라고 했던 관심도 없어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관심도 없어요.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거면은 뭐든지 할 수 있는, 또 하고야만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다 이용할 수 있도록, 먹도록, 취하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선물로 주셨어요. 그러나 그들을 힘들게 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으면 안 된다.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 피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은 그것을 어기게 되죠. 돋는 배필러 준 하와, 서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삶을 일궈가야 될 그 하와와 더불어 가지고 죄를 짓고 만 거죠. 뱀의 유혹에 넘어가 뱀의 말은 솔깃하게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자기 좋아 보이는 대로 마음대로 행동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상벌의 원칙으로 하자면은 당연히 큰 벌을 받아야 되죠. 주고 마땅한 벌을 받아야 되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모르고 반대하는 그 사람들, 순종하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쁘게 말하면 걸치고 있던 나뭇잎조차도 다 떼버리고 싶을 텐데, 나쁜 마음의 사람이라면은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그들의, 결국은 이것이 상징하는 것이 그들의 수치를 하나님이 완전히 가리워 주시는 거죠. 가리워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 사랑이 지속되도록 가죽옷으로 입혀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세운 질서를 깨뜨린 아담과 하와였지만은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허물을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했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모른 채 하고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거역해서 제 좋을 대로만 살아가고자 하지만은, 그러면서 크고 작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 죄를 짓고 살지만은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처참한 몰골도 안아주시고 가죽옷으로 그의 허물을 덮어주듯이 또 따뜻함과 보호함을 입혀주듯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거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와 있는 탕자의 비유도 마찬가지죠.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은 <clears throat> 자기에게 돌아올 것을 미리 받아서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재산을 다 잃고 돼지 키우는 사람으로 겨우 고용됐어요. 근데 거기서도 얻어먹을 거 있어야 되는데 얻어먹을 것도 없고 죽을 지경이었죠. 그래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주워 먹으면서 배 채우려고 하다가 주는 이도 없고 해가지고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집을 향해 갈 때 아들은 그 마음속에 부끄러움과 걱정거리로 가득 찼을 겁니다. 그런데 멀리서, 저기 멀리서 아버지가 아들을 발견하고 성경에 보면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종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이렇게 기뻐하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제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것도 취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결국은 영적으로 거지같이 되어버리지만은 그런 우리도 하나님은 바라보시고 다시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집안으로 다시 초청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뭐 이 탕자의 비유, 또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 이런 사람 들이대면서 우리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여정 속에서 과연 내가 이 아담과 하와보다 더 나은 게 뭘까? 이 탕자보다 나은 게 뭘까? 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비슷하거나 조금 낫거나 심지어는 이들보다 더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우리는 예를 다 알잖아요. 어, 옛날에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또 다 잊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우리께 먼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나 과거의 사람들의 실수를 우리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고 반대하고 자기만 주장하면서 살아가고자, 제 욕심만 채우고자 하면서 살아가고자 발버둥을 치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세요. 또 기회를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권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기쁜 소식 복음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로, 구세주로 우리 곁에 계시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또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또 어떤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살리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당신께 있어서 가장 귀한 것, 곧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무슨 행동을 하고 살아왔든지 상관없이 그의 이름 안에서 구원해 주셨다, 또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구 절 하반절에서 십 절 본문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 가운데 하나는, 두 번째라고 하면 서러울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큰 관심은 죄인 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못 박아서 죽도록 했죠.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 받고 하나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는 사람이 되도록 해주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화목제물이 뭐죠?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짐승을 죽이는 거예요. A라는 사람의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죽이는 겁니다. 이 사람이 죽어야 되지만은 A라는 사람이 죽어야 되지만 대신해서 그 양이 죽는 거 죽어주는 거예요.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고 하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우리에게 화목제물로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아들을 죄인들을 위해서 내어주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 사랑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있는데 저 옆 동네에 아주 몹쓸 사람이 있어요. 정말 인간 같지도 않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해봐요. 근데 그 사람이 <clears throat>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사형에 사형에 처해 마땅한데 그래야 죄를 용서해 줄까 말까 할 정도의 끔찍한 죄를 지었는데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져야 될 죄를 다 지고 대신해서 사형받다 죽는다 했을 때 그런 일이 가능한가요? 그런 일 잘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모든 우리 인류의 죄를 다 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마다 구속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얻게 하셨다라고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가장 귀한 것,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게 하신 그 사랑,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한 사람을 위해서라면 세상의 모든 걸 다 주실 수 있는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너무 식상할 정도로 많이 들어서 시시해 보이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게 바로 그거죠. 성경 육십육 권 모든 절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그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 그것이 제일 중요하죠. 그 하나님의 구속의 은총, 그 사랑, 그걸 우리 기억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엄청난 많은 사랑을 받았잖아요. 앞에 우리 제가 말씀드린 것 있죠.
그런 많은 사랑을 받은 우리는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 그냥 앉아있을 것이 아니고 또 다른 연약한 상대에 대해서 그의 허물과 연약한 부분을 이해하고 감싸주고 서로 격려하여 사랑하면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십일 절에 바로 이렇게 권하죠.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줬는지 생각해 본다면 사랑하지 않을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권면한 것이죠. 사람은 홀로 살 수 없다 그러죠. 더불어 살아야만 되는 것이 우리 사람인데 모두가 다 착하고 완전하고 결점이 하나도 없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모자람이 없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다 누구나 완벽한 사람도 듯해 보이는 사람도 부족함이 있고 모자람이 있죠. 내가 그 부분을 채워줄 수만 있으면 좋겠다, 채워줄 수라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랑의 마음이죠. 연약하고 부족한 나를 하나님이 용납하시고 이해하시고 수용해 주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품어안고 용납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성경은 말씀했는데 이 사랑을 가지고 우리 서로를 대하는 그런 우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고린도전서 사 장에 있는 말씀들을 제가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으로 우리 서로의 허물과 연약한 부분을 이해하고 감싸주고 섬기면서 사랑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